그렇군. <laughs> 칠칠칠. 아, 저도 그렇게 될 삘이에요. 저는 <laughs> 잭팟도 안 쳐주면 어떡해. 이 리그가 아마 마지막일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번 차 리그하고 그 스타 뭐 비제이 같은 거 매치 있으면 잘 했는데 클랜전은 제가 네, 이게 마지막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데, 임재권 선수가 일곱 시고요. 한 시 쪽이 이홍찬 선수인데, 이 임재권 선수가 두 번 나오셨었어요. 제 방송에. 이 대회에, 대회에 두 번 나오셔가지고 두 번 다 패배하신 분이신데, 네, 좀 승리가 좀 필요하죠. 삼 전 삼 패면 거의 뭐 반역자 수준이에요. 네, 그래서 어, 이 선수가 좀 승리가 좀 필요한 지금 시점인데, 음, 상대가 뭐 이홍찬 선수가, 그러니까 방금 보여줬던 이 선수의 저그전만 보면 어, 되게 괜찮았어요. 물론 뭐 위기는 있었습니다만 뭐 리버로 터는 모습하며, 예, 뭐 빌드 뭐 괜찮았고요. 이 선수마저 잡히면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삼 대, 아, 삼 대 영 스코어가 지금 되는 것이고요. 아, 연재님. 아, 연재님이 아니고 제님이구나. 그러니까 아이가 아니고 어이시구나. <laughs> 아, 저분 그거잖아요. 그 뭐냐, 사칭 아니야? 제가 제일 괜찮으시면 스폰서 좀 해주세요. 네, 스폰 해주시면 저도 방송하니까요. 성게이트예요. 자, 어, 빌드는 overlord 이후에 spawning pool 구오풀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아, 봤어요, 그 익룡님. 네, 쓴 거 봤어요. 스파 쌉 그거 봤었어요, 저도. 감사하고요. 타이밍이 뭐 충분히 이득 볼 수 있는 그 타이밍이죠. 네. 네, 뭐 애초에 선게이트가 압박도 주면서 이후에 운영형 빌드여가지고요. 예, 피해 조금 주고 운영 좀 가도 돼요. 야, 이, 이렇게 좀 피해주면 저그는 되게 짜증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못 먹게 하고 있고요. 삼백 원 모았고요. 네, 지금 라바 계속 돌아가는데, 자, 일단 육링까지 찍어주는 거 보고 본진 쪽까지 서치. 이러면 안 가는 게 좋아요. 네, 안 가고 입구 막고 포지 짓고 넥서스부터 짓는 게 좋아 보여요. 네, 포지 짓죠? 포지 짓고 입구 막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네, 이게 본진 쪽에 난입이 되면 조금 더 골치 아파져가지고 제가 보기에 입구 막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난입까지 허용할 이유는 없었거든요, 지금요.
추가 가지고 막겠다는 것인가요? 자, 음, probe, 네. 이 골치 아파요, 이게. 이러면요. 그러니까 왜 제가 포지부터 지으라 했냐면, 골치 아파요. 이게 본진 쪽에, 네, 이게, 네, 물론 뭐 추가가 안 오기 때문에, 네, 뭐 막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네, 이게 이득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물론 뭐 좀 부유하게 가려고 넥서스부터 지은 건 맞는데, 이런 식으로 좀 골치 아프게 약간 상황이 좀 이렇게 되어버렸죠. 네, 자원적인 피해가 좀 있다는 거예요. 일꾼도 잡히고 약간 좀 비벼, 비빌 수밖에 없는, 네, 지금 그림이 되어버렸는데, 어, 뭐 잘 막았네요. 네, 뭐 잘 막았네요. 뭐 구풀도 아니고 구 오버풀이었기 때문에, 네, 뭐 이, 이, 이 정도로 막은 거는 뭐 이홍찬 선수도 괜찮죠. 일꾼 뭐 한 개밖에 안 잡혀가지고 이 정도면 토스가 괜찮네요. 네. 뭐 선게이트여도 이후에 운영이 충분히 됩니다. 투게이트가 아닌 이상, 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십이 압이었으면 선게이트가 zealot 계속 보내주면서 이득 취했었는데 십이 압이 아니었어가지고요. 계속 보죠, 이게. 네. zealot은 뛰는 모습, 네, 색이 overlord가 보면 맞춰서 뭐 링 찍어주면 되겠고요. 아홉 시까지 먹은 임재권 선수예요. 이게 코어 짓고 이후에 테크 트리까지 보면 진짜 좋아요. 뭐 본진에 한 번 온 거 이후에 뭐 테크 트리까지 보면 진짜 좋은데, 잡았죠? 네. overlord가 봤어서요. 네, 이거 막는 건 별 문제가 없어요. 아홉 시에서도 추가 링 오면, 네, 막을 수 있겠고요. 야, spire가 지금 준비가 됩니다. 아, 이 빌드가 이 선수가 저번에 보여줬던 빌드인데, 네, 뮤커지 한방 인 것 같은데, two가스가 없어서 근데 그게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two가스가 있으면 mutalisk 맞고요. two가스가 없으면, 네, 뭐 아니겠고요. zealot 잡아주면서 드론 좀 충원. 잘 막았어요, 이 정도면. 네, 이건 숨겨두는 것이고요. 자, 코어가 지어지고 있죠. 네, spire. 아, 근데 되게 늦네요. 테크 자체가 되게 늦어요. stargate가 지금 올라가는데 이쪽은 spire가 완성됩니다. 곧. 자, two가스 먹고 있고요.
이 선수가 저번에 그 빌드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뮤, 뮤탈리스크 스커지 한방 삼 해처리에서요. 네, 지금도 아마 그런 식으로 준비하는 것 같은데, 물론 뭐 투가스가 좀 늦어서 모아둔 가스는 얼마 없긴 해요. 그쵸, 찍을 돈이 없죠. 이게 larva가 다 안 찍어지는데, 자, 이걸로 투가스 보면, 투가스 보면, 투가스 봤죠? 투가스 보고 잡히고요. 이 정도면 눈치챘죠? 포토 지어야죠. 본진 쪽에. 앞쪽에도 포토 짓고요. 자, 공중공업까지. 한 타이밍이어가지고 이것만 막으면 돼요. 부유하지가 않습니다. 좀 일꾼도 없고. 포토 지어야죠. 본진 쪽에 포토가 없네요. 이게 안 그래도 stargate가 좀 늦다 보니까, 아니면 뚫기도 돼요. 지금요. 정면 쪽에 입구 안 막혀 있으면 저글링 돌파도 지금 되거든요. 네, 저글링 지금 돌파가 충분히 된다는 거예요. 입구 안 막혀 있으면. 입구 다 막긴 막았는데 돌파하면 되는 것이고요. 자, 아, 끝났는데요. 끝났네요. 야, 어, 저글링은 잘 막았는데, 아, 근데 포토가 지어져 있으면, 네, 이거는 막습니다. 자, 추가 계속 오고 있고요. 이거 뒤에 없어요. 임재권 선수 뒤에 안 봅니다. 아, 근데 이거 근데 공중공업도 지금 되, 곧 되고요. 네. 자, 포토 깨 부시는 모습이고, 추가도 지금 계속 오는 모습. 이거 막으면 이기는 것이고, 못 막으면 지는 거예요. 이홍찬 선수. 자, 스커지가 지금 안 오고 있는데, 아, 근데 막았네요. 네, 이 정도면 막았습니다. 아, 막았죠. 막았어요. 아, 이 정도면, 네. 자, 자, 자. 어, 아닌가요? 자, 어, 근데 추가 저글링들까지도 지금 합세. 포토가 안 지어지고 있고요. 게이트가 없어서 zealot이 안 나오죠. 아, 이거는, 네. 아, 막을 줄 알았는데 추가 저글링이 무섭네요. 지지.